안녕하세요. 귀요미빵의 종이접기입니다. 오늘은 트레싱 미니카를 접어볼 건데요. 일단 검은색 색종이가 위에 있고 밑에 회색이 있는 색종이를 갖고 오세요. 그 다음 이렇게 세모를 접어주세요.
꼭 그 색이 아니어도 됩니다.
그 다음 여기 이렇게 눌러가지고 세모를 또 접고 이렇게 펼쳐서 또 펼칩니다. 그 다음 여기, 여기 끝부분을 여기 끝, 끝, 끝부분을 이 가운데로 딱 맞추고요. 이렇게 이쪽을 꼭 눌러주고요. 그 다음 이쪽도 거꾸로 이렇게 돌려서 이쪽을 이렇게 또 눌러줍니다. 그 다음 이렇게. 그 다음 이쪽을 여기 가운데 선이 잘 안 보일 수, 수 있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네모를 시켜주세요. 이렇게 접고 나서 펼치고 가운데 선 이제 좀 더 잘 보이게 맞춰서 접습니다. 그 다음 여기 밑에 부분도 여기 여기를 잡고 누릅니다. 그 다음 이쪽 모서리 쪽을 여기 가운데로 모아서 접고요. 일단 이쪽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이쪽을 밀어가지고 꼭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이쪽도 모서리를 가운데로 모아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이번엔 이쪽을 이렇게 X자를 접니다. X자를 이렇게 합니다. 여기 접고 여기를 또 접습니다. 여기 X자가 생겼죠. 그 다음에 여기도 X자를 접어주세요. 그 다음 이쪽을 이렇게 누른 다음에 눌러서 이쪽에 끝에 그 다음에 이쪽 눌러서 이쪽 하면 뿔이 나오죠. 그 다음 이쪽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이쪽은 똑같이 여기 이렇게 묶습니다. 여기 엑스트라 생겼죠? 여기 다시 이렇게 한 다음 여기를 꾹꾹 눌러주시고 세모도 나무를 또 만듭니다. 다 됐으면 거꾸로 뒤집고 이쪽을 이렇게 묶고요. 그 다음 이쪽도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 자, 이쪽이 이렇게 됐죠? 그 다음 이쪽을 여기 붙여요. 이쪽을 이렇게 해주세요. 자, 소드랑 종이쌤이라고 치면 나오는데 소, 거기 소드 미니카라고 있는데 그거랑 약간 비슷한데 뭔가 다른 점이 있을 거예요. 보시면 알겠죠. 이쪽이 이렇게 약간 옆으로만 가 있으면 이쪽을 좀 옮기, 옮겨서 하면 돼요. 이쪽을 또 여기 옮기고 이쪽을 이렇게 들어서 가운데 쪽까지 한 이쪽 이 정도 한 다음에 뒤를 이렇게 꾹꾹 여기를 꾹꾹 들어줍니다. 한 다음에 여기를 뒤, 들 봐봐요. 여기를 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들고 이쪽을 늘 듭니다. 잘 안 되시면 일단 다시 펼쳐가지고요. 이렇게 다시 되면 한 다음 이쪽을 밀고 일단 이쪽을 좀 안으로 집어야 돼서 옮겨야 돼요. 그리고 또 여기를 누름 한 다음 여기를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 여기를 이렇게 올리시면 뺄게요. 그다음에 이쪽을 이렇게 밀어주면 돼요. 이게 완성인데요. 특별하게 여기를 접고 여기를 올려요. 그럼 여기 제, 여기를 이렇게 옆으로 접고 갈퀴처럼 됩니다. 그럼 이렇게
날개를 날개를 이렇게.
날개를 받아요. 이쪽을 이렇게 접어주면 됩니다. 그럼 펼치면 완성됩니다. 이제 얘는 또 날아갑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보세요. 안녕.